앞서 일부에서 대통령발 개헌안에 대한 입장, 정의당의 이정미 대표의 입장 들어봤는데요. 자, 이번엔 개헌 전도사라고 불리는 분이죠. 늘푸른 한국당 이재오 공동대표 전화 연결해서 이 대통령발 개헌안을 바라보는 심정이나 아니면 요새 어, 뉴스에 계속 나오는 이명박 전 대통령을 둘러싼 검찰 수사와 관련한 입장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뭐 대통령이 나서서 개헌을 하자, 지금 개헌안을 준비해라 그랬는데 우리 이재오 대, 대표님께서는 또 그 옛날부터 개헌 전도사, 항상 그 옛날부터 진짜 개헌하면 뭐 이재오 뭐 이렇게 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예.
어떻게 보십니까?
그, 국회에서 이제 개헌이 원만하게 추진이 안 되니까 대통령이 이제 개헌 발의를 하겠다는 건데, 우리 헌법에는 물론 이제 국회의 과반수 이상이나 대통령이 개헌 발의권을 갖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그거는 이제 여기에 개헌 발의권을 대통령이 갖는 거는 그냥 비상사태 때나 뭐 쿠데타가 일어났다든지 계엄령이 일어났다든지 또 그 집권자가 장기 집권을 하거나 뭐 독재를 강화하거나 이런 경우에 비정상적인 개헌안을 대통령이 발의하는 것이 그게 일반적인 그 헌법에 있어서의 그 개헌사의 하나의 그, 그 관례였습니다. 뭐 유신헌법이라든지 다 이런 것들이. 그러나 국회가 정상적으로 가동되면 어차피 국회에서 삼분의 일 이상 동의를 해야 이게 개헌안이 통과되기 때문에 국회에서 여야가 합의해서 과반수 이상의 개헌안을 발의하는 것이 그게 정상적으로 맞습니다. 또 개헌안을 어느 한 당이 독주를 할 수 없는 것이니까 여야가 합의해야만 되는 거니까 이 시점에서 대통령의 개헌안의 발의는 국회에서 개헌안을 빨리 좀 해달라고 하는 하나의 그 촉구는 될 망정, 예, 그 개, 대통령의 개헌안 발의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예. 음.
지금 상황에서는.
예.
예.
그러니까 결국 문재인 대통령도 야당이나 이런 쪽을 움직이게끔 촉구를 하기 위해서 그런 제스처의 일환으로 어, 이 발의를 대통령발 발의 개헌안을 발의를 준비해라 이런 얘기를 했다는 말씀이시네요. 그죠?
뭐 그런 의미지. 왜냐 그러면 대통령이 발의한다 하더라도 국회에서 삼분의 이는 이백 명인데 민주당 하나 갖고는 죽었다 깨도 이백 명을 못 만들지 않습니까?
음, 음. 예, 어차피 국회에서 삼분의 일을 해야 하니까. 음, 음.
어차피 발의를 해도 국회에서 통과가 안 되는 건데 그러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아, 아, 아.
그리고 이, 저, 이, 발의를 한다 하더라도 지금 그 각 당이 개헌안에 대한 입장이 전부 다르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그게 국회에서 그게 동의가 될 수가 없죠, 이백 명이. 어차피 안 되는 건데 굳이 안 되는 걸 뻔히 알면서 대통령의 개헌을 발의하는 그런 무리한 짓을 하겠습니까?
예, 예.
근데 지금 이거 개헌안의 이 합의가요, 국회에서 이게 좀 힘들 수 있는 게 가장 저 의견이 맞부딪히는 부분이 권력구조 개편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죠?
예. 예.
예, 예,
원래 개헌안을, 개헌이 그 태동할 때, 제가 한 십여 년부터 개헌안을 주장할 때도 이 개헌안이라고 하는 거는 그 시대의 사회 경제적 배경의 반영이거든요.
예, 예,
지금 우리나라가 건국 이래 대통령 중심으로 지금 한 칠십여 년간 유지되어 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대통령이 곧 권력이 돼버린 거예요. 국민의 권력이 주인이 아니라 대통령의 권력이 주인이 돼버리니까 모든 것은 대통령을 통해서만 이루어지잖아요.
예, 예,
지금 문재인 대통령께서 대통령 출범하자 원전 오, 육 기기 중단이라든지 대통령 말 한마디가 나라를 요동치게 만들잖아요. 지금도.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는 책임도 결국은 대통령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역대 대통령이 편안하게 퇴임 이후를 맞은 대통령이 한 분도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대통령에 집중되는 제왕적 권력을 지금 유럽처럼 분권해서 이 권력의 집중으로부터 권력의 분권이 이 시대적 과제다. 그리고 그것이 미래 시대를 열어가는 거다. 그러니까 분권형 대통령제로 또 우리나라가 남북이 대치한 상황이니까 대통령 권한을 아예 없애면 안 되니까 국민이 대통령 뽑되 대통령은 외교 통일 국방만 책임지는 그런 분권형 대통령제로 개헌을 해야 되겠다 하는 것이 개헌의 그, 저, 처음에 시작하게 된 동기입니다.
예.
그래서 국회에서 그게 거의 백오십팔 명이나 그 발의선을 그 넘겨서 동의를 받았는데 박근혜 대통령의 반대로 지난번에 개헌을 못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개헌을 또 하겠다 그러면서 그러한 그 제왕적 대통령제는 그대로 두고 권력 구조는 그대로 두고 임기만 사 년으로 중임하자 그러니까 결국은 제왕적 권력의 오 년을 사 년 중임으로 하면 결국은 팔 년 되는 건데 이거는 국회에서 통과되기 어렵습니다.
음, 음.
절대 통과 안 됩니다.
아니, 현 정권은 뭐 지방분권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예.
그죠?
아, 지방 분권은요, 그거는 뭐 굳이,
인사권, 예산권도 넘겨주겠다. 이런 얘기 아닙니까?
아니, 그래, 그거는, 그거는요, 어떤 개헌안도 지금 개헌안이 나오면 그거는 분권이 아닙니다. 그건 제도적으로 대통령의 권한을 제, 제, 제도적으로 대통령은 뭐 외교 통일을 국방에 관한 권한만 갖고 나머지 권한 내각이 넘긴다. 이렇게 돼야지 현재 대통령이 갖고 있는 것 중 일부를 넘기는 거는 그건 법률적으로 가능한 문제이기 때문에 굳이 그거 하려면 개헌까지 할 필요도 없는 거죠.
음,
지방분권이라고 하는 건 지방자치제라고 하는 것은 법률적으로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리고 뭐 그거는 그 개헌에다가 지방자치를 뭐 그 강화한다든지 이것도 행정부의 개편에 따라야 되는 겁니다. 현재 지방분권은 광역은 너무 크고 기초는 너무 작고 또 기초는 백만짜리 기초가 있는가 하면 이만짜리 기초가 있고 천만짜리 광역이 있는가 하면 백만짜리 광역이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이렇게 해갖고는 지방분권이 안 되니까 행정구역을 중앙, 지방 두 단계로 하고 지방을 인구 백만 명 구조로 한 오십 개 광역시로 개편하다든지 이렇게 해서 지방분권을 한다든지 이렇게 돼야지 현재 행정체계를 가만 안 두고 지방분권을 한다는 건 그건 의미가 없습니다.
음흠. 알겠습니다. 음.
예.
자, 다른 얘기를 좀 여쭤보겠습니다.
예, 예.
이명박 전 대통령을 검찰이 주범으로 공소장에 적시를 했습니다.
<laughs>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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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봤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예, 예. 에스비에스 보도에 따르면 다스의 진짜 주인도 이명박 전 대통령으로 잠정 결론을 내렸다는 건데, 자, 어떻게 보십니까?
예. 아, 저는 그 이렇게 봅니다. 전전 대통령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전전 대통령이 오 년 동안 국정을 운영하면서 권력을 이용한 그 비리, 예를 들어 뭐 큰 사대강을 한다거나 자원외교를 하면서 수백억의 돈을 횡령했다든지 숨겨뒀다든지 이런 그런 국가적 비리가 있는 거는 그건 마땅히 조사를 해야 되지만은 국정 운영에 있어서의 그 일부 뭐 시행착오를 했다든지 또 다툼이 있다든지 또 잘 모른다는 건지 이런 것에다가 다섯 문제는 그건 개인적인 문제, 개인적인 재산의 소유 문제인데 이런 것들을 전부 모아서 이명박 대통령을 표적으로 삼아놓고 거기에 따른 하여튼 이명박 주변에 그냥 전부 다 그냥 산을, 사돈의 발전을 다 뒤져서 전전 대통령을 잡아가려고 하는 거는 이거는 명백한 표적을 만들어 놓고 수사를 하는 정치 보복이다.
예. 자, 예.
이렇게 보기 때문에 지금 검찰이 발표하는 것을 그대로 다 믿을 수는 없지만은 그것이 과연 지금 나라 안정에 바람직하냐 이렇게 보는 거죠.
예. 근데 국정원 특활비 같은 경우에는 원래 사용 목적이 이 정보 수집이나 이런 거에 사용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게 만약 청와대로 흘러들어갔다면은 청와대에서 정보 수집을 하려고 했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분명한 거는 그 용처 지금 검찰이 확인하고 있다고 하고요. 이거를 국정 운영에 있어서의 어떤 그런 방향성이나 이런 문제로 볼 수는 없는 거 아닌가요?
이런 겁니다. 그 국정, 국정원 특활비라는 게 그게 뭐 이명박 정부 때만 있었던 게 아니고 그 전에 김대중 대통령 때는 무려 사 년 동안 일조 구천억이나, 구천억이나 국정원 특활비 있었고 노무현 대통령 때도 삼조 육백억이나 국정원 특활비 있었는데 그 특활비가 있는 것을 그걸 어떻게 쓰느냐 하는 건 그야말로 그 특활비 예산의 성격에 따른 겁니다.
예.
다만 지금 말씀하신 대로 특활비를 개인이 이용했다거나 그 특활비를 갖고 무슨 옷을 샀다거나 화장품을 샀다거나 국정 운영에 도움이 안 되는 개인이 사적으로 특활비를 착복했다든지 이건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나 특활비라는 예산이 역대 정권에서 책정되어 있는데 이걸 어떻게 쓰는 것이 국정 운영에 도움이 되는 거냐 하는 거는 그건 성격의 문제고, 그래서 그거는 예산에 영수증 없이 쓰는 그런 특활비로 되어 있는 거는 역대 정권이 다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
다만 그걸 개인이 횡령을 하면 안 되죠.
근데 그게 국정원 특활비는 국정원에 써야지 청와대로 넘어, 넘어가면 그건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건 물론이죠. 물론 국정원 특, 특활비는 국정원에 쓰게 되어 있는데 원래 국정원 특활비라는 것이 우리가 국회에서 보면 각 부처에 있는 예산의 일부를 그, 그런 그 정상적인 예산이 아닌, 에, 아닌 예산 집행을 할 수 없는데 써야 할 그런 특별한 돈은 국정원 특활비로 묻어둔 경우가 있지요.
예. 예. 음, 자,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다스를 아까 개인적인 문제다 이런 말씀하셨는데요.
예, 그 예산상, 예.
실제로 지금 여당 같은 경우에는 다스 이런 것들이 비비케이 문제에 이르기까지요. 이런 것들이 대통령 선거에 전에 불거졌고 대통령 선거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이것이 개인적 문제라고 얘기할 수 있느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예, 그런 건데 저는요, 그 문제는 제가 그 대통령 경선할 때 이천칠 년도부터 아주 귀에 못이 박도록 들었잖아요.
예. 예.
다스, 비비케이 이런 문제.
예.
근데 그게 이제 특검도 하고 검찰 수사도 하고 법률적 검토가 다 끝났던 문제고, 어쨌든 다스는 그 집안 형제 간의 문제잖아요. 그게 무슨 국정의 운영에 관계되는 문제가 아니라 그 집, 설사 소유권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그건 자기들 형제 간의 집안 간의 문제지 그게 무슨 국정 운영에 그게 문제가 되는 건 아니었잖아요. 그건 개인의 문제지.
선거에 있어서의 정통성, 정통성에는 그럼 전혀 이 영향을 안 미쳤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까?
아, 그거는 그래서 특검을 했지 않습니까? 특검도 하고 검찰 수사도 하고 다스 소유가 누구 거냐 이거는 개인의 문제일 수 있지만은 그 자체가 국정의 문제는 아니잖아요.
근데 특검과 예. 근데 특검을 했다라는 사실 자체는 그것이 분명히 선거라든지 이런 거 관련이 있기 때문에 특검을 한 거고, 특검과의 결론과 지금의 결론이 다르게 나온다라면 역으로 지적한다면 선거에도 분명히 이게 문제가 있었다라는 것이 인정이 돼야 되는 것 아니냐라는 논리가 나오는 건 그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그거는 제가, 그거는 저는 좀 생각이 좀 다른데요.
예? 예. 음.
선거의 영향이라고 하는 거는 이명박 그 대통령이 선거에서 오백만 표 가까이 이겼습니다.
예. 예.
역사상 처음으로.
예.
그거는 경선 과정이 얼마나 치열했습니까?
알겠습니다.
그 경선 과정에서, 그 경선 과정에 제기된 모든 문제를 극복하고 선거가 끝났기 때문에 그 문제가 무슨 선거에 영향이 있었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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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음. 자, 그리고 이명박 대통령이 개막식에 참석하는 부분 어떻게 보십니까?
예.
아, 올림픽 개막식이요?
아, 그거는 어제 제가 뭐 그거는 제가 어떻게 말할 문제는 아니지만은 현재 이렇지 않습니까?
예.
문재인 대통령께서 정무수석을 보내서 정중하게 예, 초청을 해줬으면 좋겠다. 올림픽을 유치한 대통령으로서 또 외국 손님들도 이제 국내에서 전전 대통령이 안 온다 그러면 이건 또 모양 이상하다.
예, 예. 예. 음, 알겠습니다.
이런 의미도 있고 해서 했는데 그러고 난 다음에 바로 검찰이 아까 말한 주범으로 기소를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 상황을 어떻게 처리할 거냐 하는 거는 아마 참모들이 그 경론을 벌린 모양인데, 예, 참석을 안 할 수도 있지 않나 이런 분위기였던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늘 푸른 한국당의 이재오 공동대표였습니다.